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삶의 질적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수급 가능성이 높은 세 종목, 오늘도 세 종목 좋은 종목으로 추려왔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그리고 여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꾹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이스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시작하기 앞서서 와, 오늘 증시가 정말, 네, 지금 잠깐 볼게요. 네, 잠깐 볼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꼬리가, 예, 정말 꼬리가 정말 완전한 밑꼬리입니다. 이게 지금 마이너스 3.40%까지 갔었고, 우리가 오늘 굉장히 다 걱정했단 말이에요. 어저께 미국 증시 또 빠지고, 와, 오늘 우리 증시 어떻게 될까 했었는데, 제가 이제 바닥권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방송에서 그랬었고, 제가 이제 머니투데이에서도 그랬었고, 계속 이제 바닥이 다가오고 있다. 이제는 관점을 바닥에 다가오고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좀 5월장에서 대응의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자 지금 어땠습니까? 0.55%까지 거의 3%를 끌어올리고 마감을 시켰다 이거죠. 내일도 잠깐 눌릴 수 있죠. 눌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생각했던 그 최악, 예, 우리가 생각했던 그 최악은 이제는 좀 넘어갔습니다. 물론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는 전저점은 이탈했어요. 여기가 지금 1월 28일자인데 여기 전저점 보이시죠? 요건 이탈했어요. 요건 이탈했는데 831.59, 떨어지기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네, 830선은 지켜줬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는 마무리가 됩니다. 예, 쭉 빠졌고요. 마무리가 됐고, 이제부터는 좀 그래도 완연하게 지금 V자는 아니더라도 작게 지금 V자는 일단은 올라오자라는 그런 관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종목으로는 제가 하이스틸, 네, 지금 제가 준비를 한 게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회냐면은 강관 쪽이에요. 강관. 네, 강철로 만든 파이프란 얘기죠. 네, 스틸 쪽이고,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원자재 쪽에서 특히나 또 철강 쪽에서 계속 이제 이슈가 있는 이유는 뭐다? 철강 가격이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강관도 그렇고 얼마 전에 후판 가격도 올렸죠. 포스코는 이미 그 올린 가격으로, 네, 지금 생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뭐 중국에 대한 봉쇄령도 있었고, 이 철강 가격이 올라갈 그런 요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철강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좀 내려왔을 때도 계속 이제 수급이 살아 있었던, 네, 그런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대표적이었죠. 대표적이었고, 우리가 하이스틸을 봤을 때는 뭐 좀 다른 철강주들도 뭐 관련주들이 많은데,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또 이게 수급이 굉장히 그날 보였을 때는 좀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변동성도 굉장히 갖춰진 상태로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번 올랐을 땐 여기 상한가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상한가도 있고, 그 다음 날에도 23%, 시세가 나온 날에 그냥 다 10% 이상이에요. 17%, 11, 29, 뭐 상한가죠. 16. 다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이스틸이 인기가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좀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 둘, 셋, 넷 4거래일 연속으로 눌려줍니다. 지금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죠. 그만큼 올랐잖아요. 그만큼 오른 거를 배제할 수는 없죠. 이 시장에서도 올려줬으니까 지금 오른 만큼 내리지 않았다. 여기서 받쳐줬기 때문에 다시 한번에 지금 V자 반등에 대한 기술적 모멘텀이 충분하다는 점, 이거를 포커싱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이스틸이 5,920원을 종가 마무리가 됐는데 아무리 봐도 하이스틸은 6,100원 아래에서만 매수하게 돼도 thank you. 왜냐면은 여기 자리거든요. 이 자리인데 지금 여기서 시세가 나왔을 때 고점을 7,700원까지 닿았어요. 7,700원까지 닿았기 때문에 이 점을 보더라도, 그리고 가장 높은 지금 단기적인 고점은 7,900원이니까 6,100원에만 지금 내 밑에서만 사도 네, 성공이죠. 우리가 지금 6,100원 밑에서 사고 그리고 7,000원에서만 매도하더라도 여기 7,000원 더 이상 갈 수는 있지만 7,000원 아래에서만 매도해도 충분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철강은 지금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5월 달에 좀 필수적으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네, 입장입니다. 여러 가지 정말 섹터들이 있죠. 여러 가지 섹터들이 있고 우리가 또 뭐 정부 정책 관련해서도 기대되는 섹터들이 많은데 거기에서 이제 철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펀더멘탈 쪽에 좀 이제 우리가 또 분류를 할 수가 있으니까 빠지면 안 된다라는 관점에서 하이스틸 네, 타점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임기 출발했습니다. 네, 이제 새 정부가 출발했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가장 눈여겨서 봐야 될 정책주는 어디다? 부동산. 범양건영 보겠습니다. 네, 범양건영 보실 테고, 지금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건설 중소형사들이 지금 최근에 흐름이 좋았잖아요. 여기서도 그렇고 쭉 올렸다가 또 뺐다가 다시 또 올렸다가 뺐다가, 오늘도 밑꼬리 제대로 만들어줬죠. 오늘 마이너스 5%까지 내려갔었다가 네, 2% 가까이 올리고 종가 마무리. 네, 종가가 1.38%로 매우 양호하게 마감을 합니다. 정확하게 지금 이제 네, 중기 이평선까지 터치를 하고 올라왔었고요. 이제부터 행보는 뭐다? 이제 새 정부라 해야 되죠. 차기 정부보다는 새 정부에서 지금 네, 합심해서 지금 보고 있는 정책안들은 어디에 있다? 부동산 쪽에 정책안이 많을 수밖에 없다. 그 이유는 이제 하도 말씀드려서 이제 좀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자산 포지션이 부동산이 가장 많잖아요. 그만큼 정책안이 많을 수밖에 없다는 점을 꼭 네, 인지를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범양건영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제 관점으로서는 6,000원 아래에서만 사도 thank you 네, 라는 관점 네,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좀만 펼쳐볼게요.
펼쳐보면은 범양건영이 지금도 높은 자리가 아니에요. 여기를 봤을 때, 그쵸? 이거를 보더라도 지금 이 구간이 높은 자리가 아닙니다. 지금 구간 자체가. 그래서 부동산 관련주들 있죠. 부동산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많이 멈춰 있다가 네, 지금 정부에 대한 정책 기대감으로 지금 또 네, 재건축 재개발, 층고 제한 폐지, 규제 완화 굉장히 많죠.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을 또 생각하신다면은 지금 부동산 섹터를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 맞다라고 네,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마지막 종목 하기에 앞서서 네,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돼요. 저희 큰 힘이 되니까 네, 많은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 하기에 앞서서 두 번째, 제 이제 무료 주식 체험방 있죠. 네, 댓글에 제 무료 주식 체험방 그 주소가 있어요. 영상에도 있고, 무료 체험방 오시게 되면은 네, 매일 추천주도 나가고요. 네, 좋은 또 정보가 나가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서전기전 볼게요. 서전기전은 오늘 지금 원전주로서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오늘 좀 많이 올랐죠. 오늘 18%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네, 오늘 18%까지 올라갔었고 지금 종가가 지금 10%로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오늘 또 매매 동향이 또 좋아요. 네, 둘 다 사줬거든요. 네, 보시더라도 지금 외국인 11만 주 정도, 기관 한 7만 6천 주 정도를 지금 순매수를 했었고, 서전기전 같은 경우에 특히나 또 원전 쪽에서는 지금부터 빠질 수가 없죠. 네, 저도 원전을 계속해서 이제 강조드리고 있는데, 서전기전이 지금 오늘 시세를 줬기 때문에 내일 또 잠깐 눌렸다 갈 수 있어요. 지금의 서전기전의 타점은 항상 그날 전날에 올랐을 때, 전날 오르고 그 다음날에 한 차례 좀 조정이 나오고 나서 들어가야 돼요. 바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바로 들어가지 말고 장중에 조정이 나왔을 때, 장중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하는 그런 관점을 가져보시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티나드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많이 오르지 않았나요? 라고 하지만 저는 이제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그 정도로 이제 지금 새 정부가 이 원전 에너지 쪽에서 원전 이게 수출 추진단까지 만들었잖아요. 수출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점도 있었고, SMR 쪽, 차세대 원전이라고 하죠. SMR 쪽에서도 거의 뭐 5,800억 원 정도를 투자하기로 지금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보더라도 정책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지금 흐름 자체가 지금 미래에너지 자체를 지금 원자력 에너지로 지금 거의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뭐 taxonomy 쪽도 그랬죠. 예, green taxonomy 쪽으로도 이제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었고, 그런 측면만 보더라도 미국의 이제 뉴스케일 파워가 이제 네, 지금 5월 3일자에 상장을 한 지금 시기 다 맞물려 봤을 때 그런 것들이죠. 다 맞물려 봤을 때 그래도 이제는 좀 더 네, 확신을 가지고 좀 올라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입니다. 그래서 서전 기전까지 네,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제 무료 주식 체험방 링크가 이제 영상 이제 소개란에도 있고 댓글에도 제가 올려놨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